까지 원하는 걸로 가자. 저거 패스 킬부 팔백사십 사시 간다. 자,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적중률 붙은 거. 이름이 뭐더라? 다이렉트 히트였나? 다이렉트 히트. 여기서 다이렉트 히트 딱 뜬다. 기분 좋게 전설 준비합니다. 펫 갑니다. 다이렉트 히트 쓰리, 투, 원 가자! 아, 맨투맨은 씨. 이거 너무 안 깝치겠습니다. 예, 너무 그림 만들라. 일일 무한 뽑기에서 파랑색? 이거 뭐야? 일일 뽑기 처음 먹어봤는데? 육 개월 동안 저 육, 칠 개월 에오스레드 하면서 상급회 뽑기에서 파랑색 본 거 처음이야. 이거 한번 돌려봐야겠지? 각 나오나? 재물. 어? 가보자. 설마 이거 도나? 재물. 어? 뭐야 이거? 사막 원숭이 센터 넣고. 돌아! 어? 세 마리인가? 보이는 게? 아. 어! 어! 돌았다! 아닌데! 돌았다! 얘들아! 뭐야! 돌았다! 이거 맞냐? 떴다! <clears throat> 야! 이걸 준다고? 있어봐. 형들 이거 나 커렉 채울까? 전설 도전 갈까? 한 마리 있거든? 로그 칠십칠, 육 렙인데 팔십 찍으면 바운드 주잖아. 이거 전설로 가는 게 맞겠지, 여러분들아. 그지? 솔직히 이거 서펜트나 기간테 해봤자 뭐하냐. 전설이 맞지. 오... 야, 이걸 준다고? 이거는 그냥 확정한다, 그럼? 전설 가는 게 맞지? 그래, 안 그래도 내가 지금 전설이 지금 구형이거든. 전설이 구형이기 때문에 어, 싹 받아줘야지. 오, 미쳤다, 확정. 야, 영펫을 이렇게 가져가네.
보자. 그러면은 영펫 한 마리를 더 뽑아야 되는데 이거 딱 로그 팔십 찍으면 각이지. 두 마리거든? 전설을 했을 때 만약에 신형이 나온다. 아니, 저는 바닥이 이제 좋아졌죠. 원래 라카디마도 없었는데 이제는 잘 깔렸어. 근데 팩트 말해줄까? 나 실 뽑는데 삼백오십만 원 썼어요. 전설 도전 실패하긴 했지만 한번 도전은 해봤지만 삼백오십만 원에 얘 남은 거야. 충격적이야. 어? 얘 삼백오십만 원에 뽑았다고. 얘는 얘는 이제 공짜로 먹었지. 방금처럼 리세 돌리다가 먹었어. 자, 여러분들 펫은 리세입니다. 나이스.